모자라. <laughs> 모자라요. 죄송한데 모자랍니다. 제가 뭐 돌려 말하지도 않을게요. 모자랍니다. 뭐야. 싫어 싫어 싫어. 그자 돈이다. 돈이다. 세러블레이트를 낭수 스타일로 불러보자. 2만원. 모자라요. 어? 23,000원. 모자라요. 5만원. 다른 좋은 노래 많으니까 다른 노래 신청해주세요. 아이고, 그 돈이면 엄청 많은 노래를 신청해주실 수 있는데 굳이 왜 그거를, 아, 그건 유튜브 가면은 들을 수 있잖아요. 고민되는데 뭔가 내 고민을 끝내줄 결정적인 3만 원 없을까? 근거가 부족한데 근거가 부족해. 내 고민을 멈춰줄 결정적인 3만 원. 여러분, 다른 좋은 노래 <laughs> 또 제가 노래 방송을 하게 됐으니 제가 이렇게 막 돈 하는 사람 아니고 제가 노래 방송을 잘하는 사람은 아닌데 기왕 이렇게 페이졸도 공개한 김에 노래 방송을 하기로 했으면 또 저희 에라이의 오리지널 곡을 여러분들한테 안 불러드릴 수가 없잖아요. <laughs> 제가 돈 때문에 뭐 이렇게 막 움직이고 그런 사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렇게 듣고 싶어 하시는데 제가 어떻게 또 제가 뭐라고 또 안 불러드릴 수가 있겠습니까? 감사합니다. 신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돈 내놓으세요. 돈 내놔, 이씨. 아, 감사합니다. 아유, 또 제가 이렇게 돈 때문에 부른 것은 아니고라. 저도 불러드리고 싶었는데 명분이 부족했던 거죠. 괜히 쑥스러워가지고 괜히 그냥 돈 받아서 어쩔 수 없이 하는 척 하면서 뭐 그런 거 아니겠어요? 그럼 두근어질도 불러주세요. 두근어질은 지금 보시면은 명분이 좀 부족해요. <laughs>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명분이 좀 많이 필요한데 명분이 많이 필요하고 명분이 좀 부족해. <laughs>